아니 안으로 쏙 들어가봐. 물폭포 안으로. 앞으로 세 발자국 더.
아니.
예.
야, 이 정도밖에 못해?
와, 김하니 대단한데.
이 정도밖에 못해?
이렇게 오늘 저런 거 싫어했는데.
Okay, let's go.
감 다 주워야 된다.
아니야, 죽는 게 아니야. 쓸어.
쓸어서 버려야 돼? 음, 냄새 봐봐.
그쪽에다.
그치? 감이 아주. 어, 그거 좀 다 쓸어줘. 오자마자 일하네, 하준이.
내가 왔다.
왔어.
아니, 눈이 왜 이렇게 빨개?
더워서 더워서.
왜? 뭔?
아니, 안녕.
아니!
안녕하세요.
고생했어.
봐봐.
네, 여기 다섯 시에 출발하신 분들.
아우, 죽겠다. 더워?
너무 더워?
자, 올라오자.
우와, 진짜 엄청 잘하네. 아니, 많이 잘했어. 아, 안녕 해줘.
우리 한 생각이야. 아, 야, 내가 나왔어, 정말. 라고? 라고? 야, 고개 켜.
스물, 스물네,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 아!
어? 오.
특집인데? 우와. 와, 땀이.
그렇지.
하나면 돼요?
음, 하나만 먹자.
우와.
담기지 않아, 휴대폰엔.
맞아, 핸드폰 진짜 안 담겨.
아, 뭐가 있는데.
진짜 안 담겨, 핸드폰에. 근데 얘들아, 조용히 해야 돼. 와. 하늘 봐봐, 하늘.
멋있게 하더라.
하나, 둘, 셋. 제발!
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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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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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로, 여기로. 괜찮아.
와. 탄산수예요. 이건 될까요? 폭포다, 물폭포! 아니, 안으로 쏙 들어가봐, 물폭포 안으로. 앞으로 세 발자국 더.
아니. 야, 나 정도밖에 못해.
예! 와, 기만이 대단한데.
정도밖에 못해.
이렇게 원래 저런 거 싫어했는데.
과연. 간만에 보나. 뭔가 확실히 달라.
살아날 수 있을까?
다 그랬다. 응? 아빠. 아빠 나 이제 그만할래.
아, 꺼질 때까지는 해야지 뭘 그만해?
아니 막 이제 올라온다.
안 올라와, 괜찮아.
아니야, 들고 있으면 꺼져. 알아서 꺼져.
아니 그래도 싫어. 좀 오싹오싹하고 지금 우리 잘 겁니다. 어차피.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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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성공이다, 성공!
어, 성공!
<laughs> 아니, 잘해. 이제 언니 옆으로.
난 이거 이거 이거.
성공!
성공!
아니다.
성공이다.
두 개 남았어. 또 할래?
아유, 웃기다.